주식회사 로그인의 2기 확정신고기한에 부가세 납부세액 또는 환급세액을 계산하시오 이렇게 했죠. 그래서 수기로 신고했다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면 이것은 우리 전자신고세액 공제 기당 얼마입니까? 10,000원씩이죠. 이것을 공제받지 못합니다. 그리고 매출 자료를 봤어요. 전자세금계산서 발급 매출세액이 400만 원이 있네요. 이 중에서 종이세금계산서 공가액 500만 원이 포함되어 있다 이렇게 됐죠. 그리고 신용카드 매출전표는 발행금액이 됐어요. 결국 매출세액은 얼마가 되는 겁니까? 500만 원이 되는 겁니다. 그렇죠? 500만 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종이세금계산서 공가액이 500만 원이죠. 그런데 우리 법인 기업들은 무조건 전자세금계산서를 발급해야 됩니다. 발급 안 할 경우에 우리 가산세가 있었죠. 우리 전자세금계산서 미발급 가산세 1%, 원래 2%인데 종이세금계산서를 발급했기 때문에 1%로 감면해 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매입에 보시면 세금계산서를 수취했죠. 매입세액 300만 원인데 여기에 접대비 관련 공가액이 1,000만 원, 즉 매입세액이 100만 원이죠. 결국 매입세액은 200만 원이라는 얘기죠. 공제받을 수 있는 매입세액. 결국 납부세액은 어떻게 계산됩니까? 매출세액에서 매입세액을 차감하게 되죠. 여기에 전자세금에서 미발급 계산 우리 가산세 500만 원에 1% 5만 원이죠. 따라서 305만 원이 납부세액이 되는 겁니다.